이번 시간에는 view와 관련된 명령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view가 하나가 보이는데 스페이스바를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 4개의 view가 나타납니다. 이 상태에서 view 상단을 보면 view 메뉴부터 패널까지, view부터 패널 모든 view에 똑같은 메뉴들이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명령들을 이용해서 view와 관련된 세팅을 설정할 수 있는데, 커서를 이쪽 Perspective view에다 놓고 스페이스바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 Perspective view가 크게 확장되는 것을 볼 수 있고, 여기에다가 plane을 좀 하나 집어넣어주고 스케일을 조절하기 위해서 얘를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 부분을 클릭하고 들어가서 좀 키워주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다가 얘를 하나만 좀 추가해 주겠습니다. 좀만 키워주고 W키를 넣어갖고 이렇게 좀 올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리드는 좀 정신이 없으니까 그리드 보이지 않게 해주겠습니다. 여기 클릭해갖고 그리드 감춰줄 수 있습니다. 이제 이 object들을 보면 지금은 shading 모드로 보입니다. 여기 shading에서 보면 Smooth Shade All 모드입니다. Wireframe 형태를 보고 싶다 그러면 wireframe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Wireframe 모드, 이 object들을 선택하면 wireframe 모드에서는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는 것을 볼 수 있고, 보통은 shading 모드에서 많이 작업을 하게 됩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서 이제 wireframe 모드에서도 작업하게 되는데, 이 shading 모드에서 작업하면서 여기서 그 위에 wireframe도 나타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체크해 줍니다. 그럼 그 wireframe도 같이 보이게 됩니다. 여기에서 wireframe 체크해도 되고 여기 꺼줘도 되고, 아니면 여기 클릭하면은 wireframe 모드, 여기 클릭하면은 shading 모드, 또 특정 object를 클릭하면 shading 모드에서도 이렇게 엣지가 자동으로 나타난 것을, 보이지 않던 엣지가 자동으로 나타난 것을, 즉 wireframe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좀 키워서 보겠습니다. 이 shading 모드에서 보면은 또 엑스레이 모드란 것이 있습니다. 엑스레이를 클릭하면 여기 보이지 않던 선 보면은 이쪽, 이쪽, 이쪽 보이지 않던 선들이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엑스레이 꺼주면 안 보입니다. 얘들이 어느 때 유용하냐? 지금 보이지 않는 선을 선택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선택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얘를 우클릭하고 작업 모드를 엣지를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엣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보이지 않는 선을 선택하려고 하니까 선택이 안 됩니다. 그런데 shading에서 엑스레이를 체크해 줍니다. 이제 보이지 않던 엣지가 보이니까 이렇게 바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클릭해서 object mode 바꿔주고 shading에서 엑스레이 꺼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lighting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지금 씬에는 필자가 아무런 라이트도 추가하지 않았습니다. 라이트도 추가하지 않았는데 아무런 라이트도 추가하지 않았을 때는 여기 lighting 보면 default lighting을 사용하라 이 옵션이 체크돼 갖고 라이트가 없어도 이렇게 object가 보이게 됩니다. 얘는 큐브, 얘는 plane 이런 식으로 보이는데 여기에 필자가 한번 라이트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라이트는 이쪽 렌더링으로 가갖고 가장 일반적인 point light를 추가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배치해 주겠습니다. 아직까지도 default light에 의해서 조명이 연출되고 있는데 이 lighting으로 가서 Use All Light 단축키는 7입니다. 얘를 체크해 줍니다. 그러면 이제 default light가 아니고 사용자가 배치한 라이트들 가지고 조명을 연출하게 됩니다. 라이트가 이쪽에 있으니까 여기 좀 밝고 좀 어둡게 표현되는 것을 볼 수 있고 그림자도 보이게 하고 싶다. 그러면 lighting으로 하고 여기 shadow 체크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림자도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림자도 이쪽에서 보면 여기 그림자 껐다 켰다 해줄 수 있고 여기 사용자 배치한 라이트를 켜줄지 아니면 default light를 사용할지 여기를 이용해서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이쪽 lighting에서 shadow 꺼주고 여기도 라이트 사용하지 않고 그냥 default light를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잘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show라는 또 메뉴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특정 타입별로 씬에서 보이게 하거나 보이지 않게 할 때 사용합니다. 여기 보면은 라이트가 보이도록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선택하겠습니다. 그럼 라이트가 보이지 않습니다. 다시 라이트가 보이게 하고 싶다. 그럼 show light. 한번 이쪽으로 가서 커브에서 얘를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커브가 추가됐습니다. 커브가 하나 추가됐는데 이 show에서 NURBS curve 그러면 커브가 보이지 않습니다. 다시 NURBS curve 보이게 해라 이렇게 체크해 줍니다. 그럼 커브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커브는 선택해서 delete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이제 패널 쪽에서 지금 보고 있는 패널을 패널 perspective view가 나타나게 되는데 나는 perspective view 말고 다른 거 orthographic view가 나타나도록 하고 싶다. 이 perspective view 같은 경우는 원근감이 제공되는 view인데 orthographic view인 front나 side, top view 같은 경우는 원근감이 제공되지 않는 view입니다. 그냥 평면, 평평한 상태의 view입니다. 이렇게 front, 그럼 이제 front view로 바뀌고 또 top view로 이렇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얘들 말고 다른 거로도 뭐 패널 중에서 나는 그래프 에디터, 여기에 view가 아니고 그래프 에디터가 나타나도록 이렇게 할 수 있고, 다시 나 perspective view가 보일래, 얘 체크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 이렇게 클릭합니다. Perspective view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이제 중요한 옵션 중에 하나가 얘가 있습니다. 얘 텍스처가 보이게 할지 안 보이게 할지, 얘는 이제 재질을 다룬 다음에 좀 살펴봐야 할 거지만 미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 텍스처가 적용되어 있다. 그런데 그 텍스처가 씬에서 보이게 하려면 얘를 체크해줘야 합니다. 근데 얘를 체크해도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지금은 텍스처가 적용되어 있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한번 hypershade가 나타나게 하고 재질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마야 재질 중에 가장 단순한 거 Lambert를 클릭해 줍니다. Lambert 클릭하고 여기 클릭해주고 컬러, 색상 대신에 얘를 클릭해갖고 체크를 클릭해 줍니다. 체커 무늬를 표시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갖고 지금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이 Lambert 재질이 우클릭합니다. 적용되도록 Assign Material to Viewport Selection 해줍니다. 그러면 체커 무늬가 들어있는 재질 여기에 적용되는데 이 씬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checker라는 텍스처가 씬에서 보이도록 하고 싶다. 그러면 텍스처들을 클릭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텍스처가 들어간 재질이 씬에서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씬에서 바로 이 텍스처 재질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